맛있을라나? 모르겠네. 자, 오늘은 치킨플러스에서 이번에 신메뉴 나온 거 치킨대전 우승자 안병태 도전자, 저보다 형인지 동생인지 모르겠지만 뭐 비슷한 또래인 것 같은데 사실 그분이 우승하면서 마지막 레시피로 나왔던 게 치킨플러스에서 나왔어요. 그 뭐 아빠의 깜슐랭인가 뭐 이런 것도 많이 나왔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마지막 제품을 한번 먹어보려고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포카칩 같은 거 같이 만들어가지고 튀겨가지고 그걸 튀김옷으로 해가지고 케찹 파우더인가? 그런 거 뿌렸던 메뉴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서 살짝은 좀 변형을 해서 나온 것 같아요. 감자칩을 튀긴 것처럼 보이진 않거든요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먹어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아까 뭐 사진 좀 찍느라고 일단 이 소스 같은 거 같이 왔는데 TV 방송할 때도 소스가 있었나? 잘 먹겠습니다. 뭔가 찹쌀 같은 게 들어갔나? 튀김옷이 뭔가 쫀쫀한 느낌이 드네. 이거 테이크아웃 해왔는데 근데 이거 케찹 냄새하고 기름 냄새하고 섞이니까 개인적으로는 냄새가 막 그렇게 엄청 좋진 않더라고요. 이게 일단 하나 더 먹어볼게요. 소스 안 발린 거. 위에 요 빨갛게 묻은 게 아마 케찹 파우더인 것 같은데 케찹 맛이 살짝 살짝 나긴 하는데 그냥 향 위주? 일단 첫 느낌은 그렇게 좋지 않았는데 맛은 생각보다 괜찮은 게 튀김옷이 기존의 치킨플러스에서는 없었던 튀김옷 스타일, 약간 전분 같은 게 들어가가지고 약간 쫀쫀한 느낌의 튀김옷 스타일인 것 같아가지고 좀 새롭고 아닐 수도 있고 물론 제 생각입니다. 근데 포장해오면서 한 10분 15분 걸렸는데 바삭하기는 진짜 바삭하네요. 근데 뭐 엄청 특이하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후라이드 잘하는 집이네. 그냥 뭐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이거를 신기해서 TV 빨로 먹어보는 건 괜찮은데 너무 기대를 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크게 신선함은 없다라는 느낌이고, 요거 소스는 그냥 케요네즈 소스 같은데 요 고추 들어가 있는 거하고 같이 먹으니까 요건 굉장히 맛있네요.
얼마예요?
몰라요. 얼마지? 콜라 포함 21,900원. 제가 직접 가가지고 테이크아웃 해서 온 거 치고는 가성비는 굉장히 별로다. 최근에 후참잘에서 테이크아웃 해서 할인 좀 받아가지고 14,000원 정도였나? 오이씨, 가성비 진짜 괜찮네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는 요즘 워낙 물가가 올라가지고 그런 건 있는데 굳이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 할 것 같은데 튀김옷에 감자 전분이 들어가 있을 수는 있겠다. 근데 감자칩 느낌은 별로 안 나요. 결승전 레시피랑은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봉부위.
메뉴 찾아봤어?
아,
뭐라?
감자 크럼블을 첨가해서 감자 본연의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는 거래.
감자 크럼블이 뭔데? 크럼블이 그거 아니야?
그냥 감자 섞었다는 거 아니야?
크럼블이 그거잖아. 소보루 같은 거.
어쨌든 바삭함은 그래서 있다는데? 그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어?
응, 저번 주에 출시됐을까? 근데 먹다 보니까 이제 뭐 그 케찹 파우더 맛도 익숙해져가지고 무뎌져가지고 순응해가지고 그냥 후라이드 느낌 납니다. 요즘 좀 와이프한테 자주 하는 말인데 치킨 별로 안 좋아하는데 <laughs> 치킨 많이 못 먹겠네. 아, 배불러 씨. 치킨 옛날에 한 마리 그냥 막 뚝딱 먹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뭐 느끼하기도 하고 나이 들으니까 느끼한 거 먹기도 좀 거북스럽고. 근데 놔두고 또 이거 편집하려고 들어가면은 또 먹고 싶어요. 뭔가 어쨌든 한 번에 치킨 먹을 수 있는 양이 옛날보다 많이 줄었다. 나이가 이제 30대 중반을 훌쩍 넘어가고 있어가지고. 아, 뭐 어쨌든 오늘 이거 치킨플러스 신메뉴 치킨 대전에 나왔던 거 안병태님의 우승작 포테이토닥토닥 먹어봤습니다. 그냥 겉바속촉 후라이드 느낌인데 집에서 케요네즈 소스에 풋고추나 청양고추 같은 거 썰어 넣어가지고 푹 찍어 먹으면 그냥 이 맛일 것 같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가장 베스트일 것 같다. 기대를 너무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실망했었던 것 같고, 그렇다고 맛없는 건 아니니까 한번 뭐 이런 거 신메뉴 드셔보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메뉴 뭐 맛없게 먹은 건 아니니까 좀 실망을 했다 뿐이지 맛있게 먹어봤고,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구독 구독.
꾸덕꾸덕. 바삭바삭.